안녕하세요. 왓츠인마이백에 출연한 황해성입니다. 저기 어디야? 잡지사 이름 뭐더라? 아, 네, GQ에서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 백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이렇게 약간 웨스턴 무드 나는 크로스백을 제가 자주 매는데 이게 색깔도 되게 영롱하고 뭔가 특이하잖아요. 이런 이렇게 뭔가 카우보이 같은 이런 느낌? 그래서 제가 굉장히 애용하고 있어요. 저는 뭔가 남들이 입는 옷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네, 하여튼 제가 자주 애용하는 백입니다. 이렇게 탈모약이 어디 놀러 가거나 하면은 12시 넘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뿌려주기 위해서 탈모약을 항상 가지고 다니고요. 이거 아토피 프로바이오틱스 밥 먹고 똥 잘 나오라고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갑, 제가 이렇게 지갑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첫 알바에서 첫 월급 타서 산 에어팟 원이에요, 원. 아직도 한 4년? 3년 썼을까? 4년 썼다. 한주 잊어버렸어요. 울릉도에서 잊어버려서 좀만 이렇게 어디 기차 탈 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렌즈, 혹시나 길 가던 여성과 눈이 맞아서 외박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렌즈를 항시 챙기고 있어요. 빼면은 이제 다시 써야 되니까. 그리고 약통, 이거는 이제 밥 먹고 나서 제가 이렇게 항상 약을 꼼꼼히 챙겨 먹거든요. 이 다 이제 머리 잘나게 하는 거나 몸 요즘 너무 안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건강관리한다고 이렇게 먹고 있고, 이거는 탈모약이에요, 탈모약. 이거를 이랑 같이 12시에 같이 해줘야 돼서 항상 이렇게, 왜냐하면 외박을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없네요. 저는 이렇게 제가 정말 주로 가지고 다니는 물건들입니다. 지금까지 왓츠인마이백 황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